저는 No. 안돼. 안돼. 트리케라톱스.
Yeah. Just almost went extinct. That's all.
그거를 내려주고. 음? 뭐야? 아, 아, 오오오.
예.
오. 그러면 그냥 되지 않을까요? 안돼. 아!
어어.
아, 할 때 저거 잡고 저걸 해줘야 되나봐요.
저거 하고
음.
내려놓을게요.
네.
잠깐만 버텨줘.
음. 오케이. 안돼, 안돼.
어 여기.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어, 어? 아, 어, 내려가는 거 있다 여기.
여기 또
오케이. 내려갔어요. 아래로. 그 다음에 이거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걸로 뭐 해줄 수 있어요? 아, 저걸 올려주는 거야.
밑으로 그냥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냥 떨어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그렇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아 아니.
아, 잡아, 잡아주나 봐. 아, 내가 잡아야 되나 봐. 잡고 이렇게. 어, 뭐야? 아이.
어어어? 거기 아
아, 이거 그냥 한 번에 잡는 건가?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있어 봐.
뭐 하는 거 있나?
이거.
그거 그냥 올려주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저걸 잡아야 돼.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어.
아 오케이.
어.
여기서 잡고 잡고 그다음에 아니야 이거 점프해서, 점프해서 높게 잡아야 돼.
음흠.
잡고 있어 봐.
아, 오케이. 어, 이거 그냥 한 번에 그거 되는데? 어, 이거 한 번에 돼요. 이거를 높게 그냥 한번 올려서, 어, 그렇죠. 그냥 높게 해줘서 넘을 수 있지 않나?
이거 이대로 놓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벽 맞고 내가 위에 있는 거 맞지 않을까요? 위에 뼈 있는 거?
한번
그거를 조금만 올려줘 봐요. 어. 그 올려서 벽 타기로 해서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올리고
아, 어. 원.
어 잠깐만.
음.
벽 타고 있어 봐. 이거 타 봐요. 최대한 타 봐요.
어, 안 돼. 아니, 중간에 제가 벽 타기 탕탕 해서 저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올려줘, 올려줘 봐요. 그거를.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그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뛰면 안 돼.
아 이게 근데 계속 저 연속으로 점프되는 거라서.
그러면 그냥 부딪 잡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서 내가 올려주고 최대한. 점프하면 안 돼. 점프하지 말고 잡고 있어 봐요.
이거를
그래서 여기 내가 최대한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여기서 점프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잡고 있어 봐요.
아 좀 짧은데? 아 이거 타이밍인 것 같은데? 제가 이거 봐봐요. 얘 할 때 이렇 이렇게 점프, 이렇게 점프, 이렇게 점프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올려주는 거야.
응.
내가 여기 벽 타고 올라갔을 때 올려주고 이렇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죠? 오케이. 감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이렇게. 이때 이때 위로 올려줘야 돼.
그러면 이것도 근데
아니면 잡고 있다가 올려주면은 그런가?
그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버텨서는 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점프하고 일로 점프한 다음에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로 점프돼요, 이 정도? 그럼 더 올려줘 볼게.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까지 올라와지네. 여기 한번 올려 보 올려 올려 볼게요.
뭐지? 응응. 음.
안 되는데. 뭐가 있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요. 이거 하고 잡고 이렇게 잡을 수 있어. 이렇게. 음. 그다음에 이렇게 점프. 아 이거 두 번 점프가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요. 잡고, 잡고 아 한 번만 점프해야 되는구나. 아 연 연속 연속인 줄 몰랐어. 잠깐만요. 자 버리고 아 자 다시, 다시.
내가 잡아줘.
어.
잡으면 내가 위로 확 올려줄게요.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로 뭐 올리는 거 있거든요?
어어 나 여기서 떨어졌다.
어. 아 이렇게 하는 거였네. 그러니까 따로 연속으로 안 되는 줄 알았어. 됐다.
Oh, oh.
오 열어. <laughs> 열어.
Ah, sorry, Mister Dino.
<laughs> 똥개구야.
Nothing personal. <laughs> Whoa!
아우.
Dude,
아.
아.
maybe try a mint, okay? Just out of courtesy.
<laughs>
All right, coming through.
Oh.
오케이. Y. 오케이. 눌러 눌러.
Cody, why do I smell smoke?
Oh, I don't smell anything. Your nose has always been sensitive.
Yeah? Why do I see fire ahead?
Uh.
우와 우와.
아 이게 말이 돼? 지뢰인데?
<laughs>
Oh. Oh.
우와. 우와. 이게 어딜 봐도 십이 세 게임이야. <laughs> 뭐야? 어 배야?
Oh.
음 왠지 이 대포 타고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May, hey, take the other one.
음 어 그니까요. 이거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쳇바퀴로?
아니다. 이거 돌리는 건가 봐, 쳇바퀴를.
<laughs>
This? Nice.
I feel like a hamster.
Yeah, well, look on the bright side. At least all the toys that I bought Rose are finally coming in handy.
뭐지?
Yeah, like that one over there.
어? <laughs>
그렇게?
Yeah, it's just a, it's just a silly toy. <laughs>
Yeah, right.
<laughs> 저 뭔데? 아 이렇게?
운전하시는 게 나은가?
아 둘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왼쪽으로 가고
Great, May! You have to steer straight.
아 오케이.
I can this firepower!
그러니까 알티 누르면 쏘는 거예요.
They've got cannons too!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서 그러니까 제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은 앞으로 같이 앞으로 가면은 가는 거고.
근데 오른쪽, 오른쪽 거.
오케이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How are they even operating those things?
돌려 돌려 돌려.
Get out of our way!
오케이 됐다. 다음에 조금만 더 올리고. 어, 성게 있다. 그럼 뭐야? <laughs> 앞으로 전진.
좋아요.
오른쪽에 살짝 그 터질 것 같겠는데? 그렇지.
네.
어 뭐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그렇지.
여기 왠지 소용돌이 같은데요, 오른쪽? 어 뒤에 날아와요, 뒤에.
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됐다.
옆에. 네.
안돼. 어 저 터트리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됐다. 앞으로.
오, 돌려.
Another cannonball! Move!
됐다. <laughs> 귀여운 것 봐, 저거. 앞으로. 오케이. 뭐지? <laughs>
아니 근데 배경음악 자체도 약간 놀이공원에서 나올 법한 배경음악 아니야?
어, 뭐야?
Hey guys, we don't have to
어머 뭐야.
<laughs> 이거 뭐야?
do this. We come in peace. Hey, I don't like their cannons.
와. 한 명 먼저, 한 명 먼저. 이거 올 때 한번 폭탄 한번 노려보죠.
어 어.
안 돼. 어, 너무 빨랐다. 이야. 이야.
어.
우와.
Sink our boat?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 우리 뒤로 가야 돼요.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어, 뭐야. 어, 쟤, 쟤 왜, 왜 거기 있어? 왜 거기 있어? 아!
어 우리 피해, 피해, 피해.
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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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로. 오케이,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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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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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야. 앞으로. 이야. 오케이. 일직선이다. 일직선이다. 오케이. 자, 뒤로, 뒤로. 오케이. 일직선이다. 우리는 앞에 있지. 그렇지. 오케이. 앞으로.
Collaboration.
앞으로. 잠깐만, 잠깐만요.
옆에, 옆에.
방향 맞추고, 방향 맞추고. 오케이. 오케이. 터뜨려. 오. 오.
I felt the heat of that one.
음 펭귄?
어, 어, 펭귄?
We're cooking now.
이거 가자. 앞으로.
Straight into the icebox now.
Hey, little fellas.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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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우와.
어, 어디로 가야 돼? 어, 옥토퍼스 뭔데? <laughs>
압박이라고? 아 압박.
아, 어, 뭐야?
아 어?
어, 뭔데? 오!
다리 일자로 넘어갔는데? 아닌가?
오. 어, 당황했어, 당황했어. 어, 나온다. 오른쪽, 오른쪽.
저 드론에
발사, 발사, 발사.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니 이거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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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어.
Careful not to sink our boat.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쟤를 공격하는 걸까요? 피하는 걸까요?
그니까요. 아이고.
어어어 부딪히면 안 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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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어어. 어 여기 밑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꼈는데?
어.
이거 이거는 꼈어요. 오른쪽에 있는 거. 빼야 돼. 빼줘야 돼. 아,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뭐야 이거. 뭔데? 뭔 버건데? <laughs> 뭔데? 버그야. <laughs>
아 진동이 요동친다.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아니 우리 수초 같은 데 걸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laughs> 야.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다음에 답하고.
오른쪽 가자, 오른쪽.
아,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멈추면 돼요, 그러면. 아, 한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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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때려서 안 돼? 아, 된다, 된다. 아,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때려야 되는 거네.
오른쪽, 오른쪽. 바꾸고. 바꾸고. 제가, 제가 저 오른쪽. 오케이. 한 번. 그렇지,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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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까비.
아.
Not nice! Get out of our way!
오케이, 됐다. 와, 뭐야.
어.
오.
Oh, why did you have to buy this stupid ugly octopus?
It is not ugly in real life. It is super cute and huggable.
<laughs>
Hey, Mister Octopus. Don't listen to her. You are super cute. And you have such beautiful, uh, arms. Do you work out? Please let us go.
너무 싫어하는데? <laughs>
You see? The art of flattery.
Stop talking, Cody, and start shooting!
어.
절대 아닌데? <laughs>
Ah, we're stuck!
It's a whirlpool.
돌려, 돌려, 돌려.
Shoot our way out.
다시, 다시. 오, 오.
어 추워. 저 다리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야, 야.
다시, 다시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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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Working! Keep firing!
왼쪽, 왼쪽, 왼쪽.
야, 야, 안 맞아, 안 맞아, 왜 안 맞아? 어, 됐다, 맞았다. 어? 어우씨.
너무 힘든데?
어, 이 페이지다. 오! 뭐야, 뭔데, 뭔데, 뭔데.
Keep them away!
오른쪽.
야, 저거 터쳐야 돼.
Ethan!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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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 온다, 오리 온다, 오리 온다. 야. 와, 됐다. 오, 모터버스 선장님.
왼쪽, 왼쪽, 왼쪽. 다리, 다리, 다리.
이쪽. 와.
어, 어.
와.
Oh, yeah. You all right, May?
오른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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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오케이.
정면, 정면, 정면.
야. 됐다.
왼쪽, 왼쪽, 왼쪽.
돌려, 돌려, 돌려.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아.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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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 왼쪽.
아, 그냥 띄워주는 거네. 우와.
Okay, now I'm starting to feel sick too.
Just go throw up now.
때려, 갈겨.
Shut up and keep shooting!
돌려, 돌려, 돌려. 야, 야, 야.
Weird.
돌려. 됐다. 한 번 더 띄워주는 거. 이거 그냥 띄워주는 거 아닐까요? 어.
Hey, I think it's getting tired.
How can you tell? It looks fine.
Trust me, I got it.
거대 문어, 그렇지. 어? 오.
Ooh.
어, 어드벤처야 아주.
Don't ever buy Rose a toy with more than two arms again, okay?
어.
Like I said, in the real world, it was cute and did not try to kill me.
<laughs> 오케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귀여운 자식.
<laughs>
<laughs> 이상하다 이거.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오리 부대를 처치했다.
It's kind of like that haunted house ride.
Please don't remind me!
You were so scared.
우와.
I didn't like it either.
Yeah! Worst first date ever.
Oh, you survived!
I just hope we survive this round too.
오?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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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서커스인데 castle이다.
Oh,
this? The bridge isn't supposed to be up.
gosh, it's winched by a balloon. Hey, that, that's Rose's balloon.
Oh, yeah, I hate that creepy balloon. Why'd you have to buy her that? Now we can't get to the elephant.
There must be a way to lower that bridge.
어, 뭐야?
어. 어 이건
안녕?
Hey.
<laughs>
The bridge is only lowered for visitors to the castle.
Oh, good, we are visiting the castle.
Are you here to see the queen?
Uh, no, no, no. We're, uh, here to see the elephant.
Oh, which elephant?
Oh, uh, Rose's best friend, Cutie. Uh, the elephant over there.
Oh, well, that's the queen.
Huh?
어.
Eh?
<laughs>
Oh, God, that's right, yeah. Rose, uh, gave the elephant a crown. You know, a queen's crown.
So Rose made the elephant into a queen?
Yeah, I guess so. It's her favorite toy.
Oh, perfect. So now we're killing a queen.
Oh, uh, pardon me, killing wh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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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e said chilling. Yeah, chilling with the queen. We are really looking forward to chilling with her, right?
<laughs>
I see. Well, all visitors must prove themselves worthy of an audience with the queen. Get a ball over there and use it to pop the balloon. And then you will be granted access to the castle.
Great. Thank you.
오.
Yeah, let's go pop that creepy balloon.
에? 아, 이거를 연결해 줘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 도미노 그거 있죠? 그건 것 같아요. 보면은 뭐야, 왜 안 가죠? 아, 이렇게 좌우로 좌우 확인. 야, 어, 너무 느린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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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번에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잠깐만요. 어, 됐다. 오, 됐다. 응? 뭐지? 응? 어? 못 먹었네. 한 번에 같이 눌러주면은 어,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니야?
저기서 한번 열어줘 이제.
아, 이제 이건가? 아, 나왔다. 나왔다. 뭐야? 오, 열렸다. 뭐, 뭐 해줘야 되는데? 뭐 해줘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준비?
Look at all those blocks and wheels.